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는 용인과 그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그리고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를 보시면서 평택과 비교 분석을 하면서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가 어떠한 시설이 필요하고 어떻게 개발이 돼야 되는 그런 컨셉을 정리를 해서 어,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육만 평에 백이십이 조가 투자되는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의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이렇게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와 여기가 바로 어, 이백이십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동 남사와 그리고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가 앞으로 엄청난 발전이 있을 건데, 이거를 개발하려고 한다면은 수만 명의 산업전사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산업전사들이 들어오는 시점에 있어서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려하게 나와 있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입니다. 네 개의 팹공장, 네 개의 팹공장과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아파트 단지와 여기 이주자 택지, 상업시설 용지, 근린생활시설 용지가 바로 들어섭니다. 자, 이쪽은 오십칠 번 도로가 지나가는 쪽이 되겠고요. 자, 이쪽이 북문 쪽이고 동쪽에 있다고 해서 동문, 아, 이쪽이 서쪽에 있다고 해서 서문, 또 여기 들어가는 문이 보이죠? 이게 바로 정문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 맨 남쪽에 어, 죽능리 부근의 남문 쪽이 형성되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지금 나와 있는 사진은 평택 고덕 신도시의 삼성 반도체 바로 앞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상업시설이 들어가 있고 원룸 단지가 찍혀져 있는 사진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 바로 여기 횡단보도 건너편이 어, 고덕 신도시의 삼성 반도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십니다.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여기에 이 그 현재 평택 그 고덕 신도시 삼성 반도체의 현재의 모습은 십 년 후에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의 모습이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투자에 가늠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년 전에 평택의 삼성반도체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아주 개발이 되지 않는 이런 모습이었는데, 자, 그러면 현재의 바로 에스케이 반도체의 현재 모습과 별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그 십삼 년 전에 평택 삼성반도체의 모습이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제 토목공사가 완료가 됐네요. 지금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는 토목공사가 이제 거의 마무리 진행 중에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 그 평택의 십 년 전의 모습. 자, 그 다음에 평택의 칠 년 전의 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반도체 팹 일 공장과 이 공장이 들어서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고덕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음, 어, 이렇게 이제 개발의 진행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여기가 바로 그 바이든 미 대통령이 청와대로 가지 않고 평택으로 바로 와가지고 평택의 공장 어, 삼 라인 공사를 직접 시찰을 했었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반도체 공장이 이렇게 건설되는 현장의 모습을 평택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제 원삼이 내년 삼월달부터 본격적인 팹 공장이 시작되면 일 기 공장의 모습이 이렇게 차근차근 모습을 진행, 그, 나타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평택 삼성반도체 삼 년 전의 모습을 보니까는요, 일 기 공장, 이 기, 삼 기, 사 기의 팹 공장, 지금은 사 기까지 완성이 돼가지고 백이십만 평에 네 개의 팹 공장이 완성이 돼 있는 삼성 반도체의 현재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한 개의 팹 공장이 건설되는 웅장한 그 건설 현장의 모습이 사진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의 팹 공장을 짓기 위해서는 수만 명의 인력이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 그 타워 크레인만 보더라도 어, 아파트를 짓는 공사 현장을 어, 수백 배를 방불케 할 정도로 엄청난 팹 공장의 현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장을 짓기 위해서는 이러한 이제 산업 전사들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지금 원룸단지 모습들이 쭉 보이고요. 상업시설 용지가 보이고, 여기는 완공이 됐을 때 대한민국의 젊은 엘리트들이 어, 삼성 반도체 앞에서 근무하는 지금 그 쉬는 그 거리에서 쉬는 그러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삼성 반도체에 아까 팹 공장을 짓기 위해서 이러한 산업전사들이 헬멧을 쓰고 아침 여명이 트기 전에 새벽 여섯 시서부터 어, 수만 명이 이렇게 출근하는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자, 다음 모습을 한번 더 보시면은요. 여기 지금 육구를 올라가는 모습인데 벌떼들 모양으로 헬멧을 쓰고, 이거 벌떼들 아닙니다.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머리가 <clears throat> 헬멧을 쓰고 새벽에 그 출근하는 산업전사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평택의 삼성 반도체의 이러한 그 산업전사들이 출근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물론 멀리서 출퇴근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 주변에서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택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삼성 반도체 주변에 엄청난 이런 원룸 단지가 건설이 되어져 있는데, 이 원룸 단지 여기뿐만이 아니고, 어, 외곽으로 떨어진 데에서도 수없이 많은 그러한 원룸 공장 건설 현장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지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제 분석이 들어갈 텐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수천동에 이러한 원룸 단지가 들어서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평택을 기-, 분석을 해봤고요. 이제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자, 여기가 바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여기에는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집주락 공간이 들어온 데가 아니고, 여기 동문 쪽, 북문 쪽, 이쪽에 그 서문 쪽, 남문 쪽에 이 주변에 이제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아까 삼성 반도체 주변에 반도체 룸들이, 자, 이, 요 모습이죠. 요런 것들이 이제 속속들이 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개발 계획에 있어서 이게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데고요. 여기가 바로 원삼 일반 산업단지, 학일 일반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서 원삼 아이씨에서 여기서 이제 육 차선으로 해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주변 지역에 엄청난 지금 원룸 단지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여기를 지금 내년 삼월 달에 그 팹공장 착공이 들어간다고 한다면은 이러한 산업전사들이, 이러한 산업전사들이 이 원삼 에스케이에도 어, 엄청나게 인원 투입이 돼야 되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어디일까? 그러한 투자의 맥락을 짚어내는 데가 저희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현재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는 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 나와서 육 차선으로 해서 여기 새로운 길이라고 하는 것은 정문으로 새롭게 생기는 길일 거고요. 그리고 여기, 어, 여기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고, 요게 바로 이제 삼백십팔 번 도로로 해서 여기 지하로에서 삼백십팔 번 도로가 이제 백암 쪽으로 빠지는 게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북문 쪽으로 쉽게 말해서 십칠 번 도로로 연결되면서 지금 보개 원삼로라는 도로가 있습니다. 현행 이 차선인데 사 차선으로 확장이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이러한 모습, 그러니까 지금 아까 요런 빈대 공간들이 있잖아요. 요런 모습들이 원, 그 평택의 삼성반도체 주변에 엄청난 원룸단지가 있는 것을 보아왔듯이 여기에도 지금 많은 원룸단지가 들어서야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 용인 원삼면의 사진을 찍어보니까 이렇게 지금 비어있는 길 옆에 어 그냥 원룸이 이런 것이 없고 그냥 원시적인 그냥 농어촌의 한산한 모습, 그냥 농지 그대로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것이 이천이십사 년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현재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개발 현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봤습니다. 여기 뒤에 구봉산이 있는데 구봉산 앞자락에 통산이 다 깎여 내려가고 지금 어, 평탄화 작업을 금년 말까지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의 개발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여지껏 말씀드린 내용에서 평택의 삼성 반도체를 그 비교 분석을 해보면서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이쪽이 동쪽에 있다고 해서 동문, 서쪽에 있다고 해서 서문, 남쪽에 있다고 해서 남문, 이쪽이 북문인데 이쪽은 아까 길 말씀드렸듯이 정문 쪽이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팩공장을 지금 네 개의 팩공장 착공이 일 기가 내년 삼월에 들어가면은 만 오천에서 이만 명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주변 지역이 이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들이 그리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교통의 대란이 올 것은 물론이거니와 과연 이 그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여기에 속속들이 이제 들어서야 되는데 그러한 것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데가 저희 연구소니까 이쪽 주변에 원룸을 지어서 건축업을 하고 있는 건축업자 여러분이라든지 또는 이쪽에 땅을 그 사가지고 원룸을 짓겠다고 하시는 분들, 또 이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의 연구소에 문을 두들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이 지금 자연녹지 부분으로서 어, 이십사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배후 신도시를 표시를 해놨는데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서는 배후 신도시는 쉽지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원삼면 주변을 보니까 이렇게 원룸이 몇 개 지어져 있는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이쪽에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의 개발 현장에, 어, 만 오천에서 이만 명 정도에 충당하기에는 택도 없는 그러한 이러한 구조가 돼서 앞으로 원삼면은 원룸 개발 현장이 엄청나게 지금 들어서고 계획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뭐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때 타이밍을 잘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원룸 개발 현장 이렇게 지금, 어, 모듈러 주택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그 징크 판넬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그 지어져 있는 모습 가지고는 택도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연구소 위치가 영동고속도로 양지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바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저희 그 연구소에 그 투자 상담이라든지 저희 연구소에 문의할 것이 있으시면, 어, 여기 그 연구소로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평택의 삼성 반도체를 비교 분석을 하면서 향후 원삼 에스케이가 어떻게 개발이 되어야 될 것이냐, 아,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여기 나와 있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에 어, 토지 투자라든지 부동산 투자로서의 알토란 같은 그러한 투자를 원하신다고 한다면은 저희 연구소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평택의 삼성 반도체 모습도 보여주면서 이러한 모습이 십 년 후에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이니까 지금 황무지 같은 그러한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에 투자를 원하시는 분은 저의 연구소번을 두들겨 주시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